혼 어떤 팔 동명장을 가는지 각도가 몇떤지 네. 운정이 네. 오르락 내리락 이러 아니 팔도 달라. 일어날... <laughs> 크 이거 일부러 아니지. 일부러, 일부러 했죠. 아, 일부러 한 거야? <laughs> 어, 스 오르라, <웃음> <웃음> 그래 à, 처음 그렇게 안 했어. 그렇지! <웃음> 야, <웃음> <우유> 와, 왜 이렇게 자꾸 다르냐? <laughs> 아 이거 몇 <laughs> 번.. 아 무서워. <laughs> 한 명씩 해보는 거였어요 이때가 잘하는 것? 아주 들렸다 이거 들었다, 까먹었다, 까먹었다, 아이고 씨. 이렇게 하면 무대에서 우리를 못 보고 치리겠죠? 치리겠죠? 아, 존 이렇게 존댓말로 하려는 중에. 네일 군님. 일 군님이 뭐예요? 일군아 곤님. 네일군아 곤님. 아주 꼰대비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진짜요? 아주 빠르게 내리고 있습니다. 오마. 아, 아. 어, 학번을 괜히 얘기했어. <laughs>